있는 비둘기 기자.
네, 들립니다. 네네네. 네, 저는 여기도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날씨가 참 좋네요. 이곳엔 하루에도 수백 마리의 비둘기들이 왔다 갔다 하지만 오래 머물진 못합니다. 인터뷰 가능할까요?
짧게요. 곧 모이 뿌리는 시간이라 바빠요.
요즘 이 공원의 비둘기가 더 부쩍 많아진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있죠. 인간들이 먹고 안 치우거든요.
의도는 아니지만 결과는 풍족해졌다.
네, 우리는 계획이 없고 인간은 책임이 없죠.
그리고 쫓아내면서 사진은 찍어요. 그럴 거면 모이라도 많이 주던가.
쫓아내지만 기록은 남긴다.
맞아, 맞아요. 저리가! 하면서 SNS에 올려요.
마지막으로 인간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요?
먹을 거 줄 땐 표정도 같이 주세요.
아니면 아예 주지 말든가. 와, 저기 밥이다.
밥이다.
밥이다.